지난 시간엔 캘리포니아 나파밸리의 유명 생산자 할란 에스테이트의 또 다른 컬트 와인인 프로몬터리를 방문한 영상을 소개했고, 이번 시간엔 미국 동부 뉴욕주에 위치한 와인 산지 중 아름다운 자연 환경 속의 자리에서 많은 휴양객들과 와인 애호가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이 산지를 같이 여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곳일지 이제 떠나봅니다. 안녕하세요. 10min Wine Academy의 와인 specialist 제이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유의 여신상, 타임스퀘어, 맨하탄, 월스트리트, 센트럴파크 이런 이름들을 들으면 떠오르는 도시가 있죠? 네, 바로 뉴욕시티입니다. 많은 방문객이 찾아오는 이 뉴욕시티는 미국 뉴욕주에 속해 있는 곳으로 뉴욕주에는 현재 여러 곳의 와인 산지가 공식 지정되어 있는데요. 우선 캐나다와 국경을 하고 있는 미국 쪽 나이아가라 폭포 와인 산지, 허드슨강을 따라 발달된 와인 산지들, 좋은 까베르네 소비뇽 와인들을 생산하고 있는 롱아일랜드, 그리고 손가락 모양을 닮은 호수 여러 개가 이어져서 Finger Lakes라고 불리는 와인 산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번 시간에 같이 여행해 볼 곳은 뉴욕주에서 첫 와인 생산이 시작된 곳으로 평화롭고 전원적인 아름다운 풍경을 갖고 있는 바로 이곳 핑거레이크스 와인 산지입니다. 뉴욕시티라는 화려한 느낌의 도시가 뉴욕주를 대표하는 이미지이다 보니 왠지 뉴욕주는 도시가 계속되고 붐비는 모습이 이어질 것 같지만, 사실 뉴욕시티를 벗어나 뉴욕주를 여행해 보시면 상당히 나무도 많고 숲과 산도 많고 강이나 호수 같은 물길도 많아 아주 우수한 자연 환경을 가진 곳이라는 사실에 놀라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뉴욕주의 아름다운 숲과 자연을 감상하면서 핑거레이크스의 남단으로 향하면 코넬 대학이 자리하고 있는 이터카라는 도시에 이르게 됩니다. 제가 방문한 때는 8월 중순 무렵으로 미국은 가을 학기가 새 학년 시작이기 때문에 이제 막 대학생이 된 신입생들이 기숙사에 입주하는 날이었고 여기저기 신입생들을 위한 행사들로 분주한 캠퍼스의 모습이었습니다. 코넬 대학은 거대한 숲 안에 대학 건물들을 지었다고 해도 될 정도로 숲이 가득 우거지고 캠퍼스 안에 다양한 하이킹 코스도 많은 곳인데, 캠퍼스 한쪽으로는 아름다운 정원을 가진 방문센터도 마련되어 있어서 gardening과 자연식물에 관심 있는 많은 방문객들에게 꽃과 식물에 대한 투어를 제공하고 있기도 합니다.
잠깐 나파밸리 얘기를 해보면 나파밸리가 와인 산지로서 지금의 명성을 이루게 된 데는 물론 나파밸리에서 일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노력이 당연히 큰 부분이지만 나파밸리에 비교적 가깝게 자리하고 있는 캘리포니아 주립대 UC 데이비스에서 우수 인재들이 양조학을 전공하며 깊은 연구를 통해 좋은 품종, 더 나은 재배농법, 발전된 winemaking 방법 개발 등으로 오늘날 나파밸리 성공의 중요한 지원군이 되어 왔습니다. 비슷한 경우로 Finger Lakes 남단에 가깝게 자리한 이곳 코넬 대학에도 양조학이 개설돼 있고 우수한 인재들의 연구와 함께 Finger Lakes 산지 발전을 다져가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소규모의 와인 생산이 이루어지는 핑거레이크스이지만 이 산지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잘 길러진 예쁜 식물들도 감상하고 trail을 따라 산책도 하고 코넬대 캠퍼스를 오가는 똑똑한 어린 인재들의 에너지도 느끼면서 이제 목적지인 핑거레이크스로 향합니다. 핑거레이크스는 말 그대로 손가락처럼 가늘고 긴 모양을 한 호수들로 총 11개의 호수들이 포함되어 있고 200만 년 전 빙하기에 형성된 빙하에 의해 땅이 패이고 돌과 바위가 한쪽으로 몰리면서 지금의 모습을 갖추었다고 합니다. 이 11개 호수들 중에서 두 호수, 세네카 레이크와 카유가 레이크가 가장 큰 두 호수로 길이는 카유가가 더 길고 수심은 세네카가 Finger Lakes 중에서 가장 깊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 한 호수 둘레를 따라 한 바퀴 도는 데는 약 2시간 이상이 소요되는 꽤 큰 크기의 호수들입니다. 핑거레이크스에서 와인 생산이 주로 이루어지는 곳 역시 이 두 호수로 세네카에는 현재 35곳의 생산자들이, 카유가에는 16곳의 생산자들이 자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핑거레이크스에서 재배되는 메인 품종은 화이트 품종인 리슬링으로 겨울에 많이 추운 독일 모젤 지역에도 모젤강이 있어서 모젤 산지가 형성될 수 있었듯이 이 세네카와 카유가 호수의 거대한 물 면적은 여름에 무더운 온도를 좀 더 낮춰주고 겨울에 극심한 추위를 좀 더 mild하게 해주는 기능을 해주고 있어서 핑거레이크스에도 산지가 형성될 수 있었고, 그런 이유로 인해 대부분의 포도밭들은 내륙 쪽이 아닌 이 호숫가 둘레를 따라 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메인 품종인 리슬링 외에도 샤도네이, 캐버네 프랑, 피노누아 등도 생산되고 있고 미국 품종들 그리고 프랑스 품종과의 교배종인 하이브리드 품종들이 자라고 있기도 합니다. 세네카와 카유가 레이크 산지의 지난 여름 8월 모습들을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미국 내 리슬링 산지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핑거레이크스이지만 거대 주류 기업이 소유하고 있거나 막대한 자본이 동력이 되는 곳은 아니고 대부분의 와이너리들이 패밀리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는 조용한 산지로 호수 둘레를 따라 운전해보면 숲도 많이 보이고 중간중간 목초지도 보이고 맥주를 생산하는 brewery들도 보이면서 평화롭고 전원적인 느낌이 가득합니다. 세네카 레이크에 자리한 유명 와이너리 허먼 위머 와이너리에서 tasting을 했습니다. 이곳은 우수한 리슬링을 생산하고 있어서 전체 핑거레이크스에서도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곳 중에 하나인데, 허먼 위머에서는 드라이 리슬링, sweet 리슬링을 메인으로 샤도네이 등의 화이트 와인, 피노누아 등의 redwine, 그리고 로제와 sparkling 와인도 생산되고 있고 이곳에서는 5가지 와인을 tasting했습니다. 역시 리슬링 메인 생산지답게 다양한 리슬링들을 tasting할 수 있어서 좋았고 그 중에서 젖은 돌에서 나는 미네랄 향을 베이스로 적절한 산미와 함께 light하면서 켜켜이 느껴지는 과일 향들이 잘 어우러진 HJW 리슬링이 가장 좋았습니다. 이곳은 작은 로비 겸 wine shop으로 이곳에서 와인을 직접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세네카 레이크 남단에 있는 와킨스 글렌이라는 마을에는 오래전 고전 영화 속에 등장하기까지 했다는 너무나 아름다운 배가 운행되고 있어서 이 배를 타고 잔잔한 호수 위로 잠시 sailing을 했습니다. 화려한 와이너리가 가득하게 모여있는 산지들도 물론 좋지만 세네카와 카유가가 있는 이곳 핑거레이크스의 매력은 가늘고 긴 모양을 하고 있는 여러 개의 예쁘장한 호수들이 모여있어 독특한 산지 조건을 갖는다는 점으로 가격도 여러모로 합리적인 편이어서 부담 덜 되면서 편안하게 아름다운 자연과 호수를 감상하면서 와인도 즐길 수 있어서 더욱 좋은 산지입니다. 이 큰 규모의 호수에 비해선 아직 와인 생산자가 많이 모여 있진 않지만 미국 내 리슬링 산지로 점점 더 주목을 받고 있는 곳이니까 뉴욕에 여행 올 일이 있거나 또는 wine shop에서 핑거레이크스 리슬링을 발견하게 되신다면 새롭게 즐겨보면서 이 산지에 대해 알아가셔도 좋겠습니다.
스페인 와인 템프라니오 좋아하시나요? 다음 시간엔 템프라니오의 본고장 스페인의 리오하 산지로 떠나서 그곳의 와인들과 몇몇 우수 생산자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강의의 끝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